마리아입니다. 복륜이라고 하죠. 가운데 녹이 있고 정확하게 흰색이 감싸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귀하디 귀한 소위 다육이 금다육 중에서도 명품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자연자구가 나서 보니까 엄마를 그대로 닮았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 키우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이렇게 조그만 아이가 분리돼서 실뿌리 나와서 크고 크다 보면 결국에는 엄마 정도 클 때까지는 환경이 또 따라줘야 됩니다. 금다육은 일반 국민 다육이나 창보다는 키우기가 조금 좀 더 세심한 환경이 필요한 것 같아요. 키워보신 분들, 국민이나 창 키워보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마리아 보면서 오늘도 준비한 아이들 선보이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11번 아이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네, 속잎장 중간잎장에는 복륜이 정확하게 들어있어요. 가격 50만원 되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푹 쉬고 계시나요? 집에서 5cm 되는데요. 제가 마지막 촬영에 앞서서 아이를 한 바퀴 쭉 둘러보니까 가격 정할 때는 몰랐어요. 이 조그만 아이가 자연자구가 나와요. 여러분 너무 작아서 여러분 눈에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저 속에 미세하게 아기가 자연자구가 하나 달렸답니다. 자연자구 나오는 시기는 아무도 몰라요. 이 조그만 아이한테서 나오기도 하고요. 큰 아이인데도 언제 나오나 애를 태우는 아이도 있습니다. 자구 하나 있는 아이예요. 복륜입니다. 50만원 되겠습니다. 131번이고요. 12번 마리아입니다. 50만원. 하늘에서 보여지는 모습으로 전체 잎장이 금 다 보입니다. 속잎장에서는 당연히 복륜이 나오고요. 크기가 한 6.5 정도 사이즈 나오는 아이 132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50만원 되겠습니다. 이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됐을 때 모습이에요. 핏빛 걸린 것처럼 헛불이 젖는 것처럼 빨갛게 변하는 게 특징입니다. 행복과는 비교가 돼요. 잠시 행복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게 구분이 되시죠? 어렸을 때는 잘 모르다가 한 어느 정도 한 청년기 접어들면서는 완전 갈립니다. 두 아이 모습이. 복륜 하얗게, 그리고 녹도 약간 조금 이렇게 다른 녹보다는 색깔이 조금 달라요. 행복은 행복입니다. 축복이 행복이 비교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축복이 여러분에게 선보입니다. 빨갛게 변하는 아이죠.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축복 이름을 축복 행복 한 곳에서 지었나? 가격은 50만원이에요. 빨갛게 이 아이는 벌써 보입니다. 빨갛게 돼요. 근데 그 빨간 게 핑크나 또 다른 뭐 한엽이나 그 붉은 기운하고는 틀려요. 이렇게 싹 뿌려진 듯한 부분적으로 나타나는 붉은 기운이 이 장에 나타나는 아이랍니다. 크기 5cm 50만원 되겠습니다. 34번이에요. 축복입니다. 붉은 기운이 녹을 점념해 버리는 아이죠. 그리고 녹도 나타나는데 이렇게 녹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타나기도 해요. 이게 녹이 나쁜 게 아니라 축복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몸속에 들어가 있는 녹도 있고 드러내는 녹도 있고, 그래서 독특한 아이입니다. 가격이 조금 사이즈에 비해서는 그렇죠? 5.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축복입니다. 15번 마리아 가격 50만원이에요. 금과 녹이 흩뿌려진 듯이 그렇게 잎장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금이 녹을 다 덮어버리면서 녹이 희끗희끗 자신을 드러내고 있죠. 실선으로 드러내기도 하고 보석이 박힌 금 사이를 이렇게 뚫고 나온 아이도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여지는 모습 예쁩니다. 그죠? 어떤 아이든 마리아는 특징이 있는 뚜렷한 아이는 본인의 이름을 가진 아이도 있고요. 아직 자기 이름을 못 찾았지만 마리아로 거의 다 됩니다. 금다육은 7.5 정도 사이즈, 가격 50만원 되겠습니다. 16번입니다. 설백 마리아 가격은 100만원이고요. 복륜으로 나와 있습니다. 설백이 거의 독보적으로 이렇게 하얀색이 녹을 덮은 아이 중에서는 독보적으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죠. 이 아이도 어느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금도 잘 들었습니다. 아직 100% 활착은 이 부분에서 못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가로 사이즈 보겠습니다. 한 7.5 정도 사이즈 설백 136번 가격 100만원 되네요. 가까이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금을 어느 정도 좀 하우스를 갖고 있는 분들은 설백을 번식을 많이 하죠. 그만큼 많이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이죠. 설백. 37번입니다. 핑크 마리아입니다. 핑크 마리아는 금과 또 핑크빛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녹도 특이하고요. 어릴 때부터 이제 제 빛깔을 드러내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처럼 금빛 물결 다릅니다. 하지만 또 너무 어렸을 때는 여러분 좀 많이 다른 아이들과 헷갈리기 쉬운 종자 중에 하나죠. 137번 핑크 110만원 사이즈가 있고요. 금이 전체 입장이 다 모두가 괜찮습니다. 6.5에서 7cm 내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컸을 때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문으로 하는 농장은 정말입니다. 달님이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또 농장을 직접 농사를 짓다 보니까 전국의 금을 전문으로 하는 농장은 웬만하면 가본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금만 이렇게 가지고 있는 농장은 정말 찾기가 어렵습니다. 당연해요. 한 몇 개만 해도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설부터가 다릅니다. 일반 100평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남편이 기절을 했었어요. 왜냐고요? 하우스, 포도하우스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은 농사를 짓는다고. 그러면은 평당 대형 하우스 이제 가온을 온도 이제 떼는 경우는 평당 13만원, 커튼까지 했을 때 기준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냥 가온을 하지 않는 반하우스, 비가림이라고도 합니다. 비가 왔을 때 밭으로 비가 들어오죠. 그런 경우도 평당 35,000원, 4만원 정도 하는데, 아니 100평 하우스 짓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니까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냐고, 똑같은 하우스 시설인데 그랬어요. 고작 100평이었는데 말이죠. 600평, 1000평 하는데도 그렇게 들어가지 않는데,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설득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지금은 이해를 하지만요. 땅은 평수는 작게 차지하죠. 금다육은 다른 농작물보다는 작습니다. 30평, 10평, 50평, 100평도 큰 편에 속해요. 금만 한다면 말이죠.
근데 땅은 뭐 또 작은 평수의 땅을 찾기가 여러분 어렵더라고요. 보통 토지는 건축물이든 농사용이든 어느 정도 규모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찾는 금다육을 하는 분들은 보통 300평 뭐 이내, 주차 공간, 창고, 하우스까지 하면. 근데 그렇게 작은 평수의 토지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뭐 400, 500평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저렴한, 뭐 김천은 평당 단가가 저렴합니다. 그래도 토지에서 또 어느 정도의 또 돈이 들어가는데 하우스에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니까 금을 처음에 번식을 하려면 구입하는데 돈이 많이 부족했어요. 달님이도. 그러니까 금만 전문으로 번식을 해서 키우고 있는 데는 전국에 그렇게 없을 수밖에 없어요. 어마어마한 돈이 초기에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시고 싶으신 분들 정말 많아요. 달님이한테 상담 정말 많이 들어오거든요. 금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그러면 그냥 막연하게 돈이 얼마 정도 들어가겠지 해도 예상외로 초과되는 예산이 정말 많았어요. 달님이도. 항상 준비는 철저하게 하지만 망설이지 말고 도전을 하라고는 저는 권합니다. 핑크였어요. 이 모습을 보면 핑크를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8번입니다. 호피 마리아. 아, 벌써 잔자구가 있니? 이 조그만 애긴데 얘도 이렇게 금이 보입니다. 뚜렷하죠? 가격 7만원이고요. 크기 보겠습니다. 잔자구는 아이 사이즈 상관없이 언제 나올지 몰라요. 5.5 정도고요. 이렇게 옆에 삐죽 나와 있습니다. 귀엽죠? 138번 되겠습니다. 39번입니다. 환연 마리아 금 100만원 돼요. 애가 금이 너무 예뻐서 그래요. 이렇게 보세요. 하얗고 빨갛게. 측면에서 보면 붉은 기운은 뒤에, 아이 입장 뒤에 있는 아이가 붉은 기운이 강합니다. 꽃대는 톡 따줬어요. 밑에서 가까이 위로 위로 갑니다. 아이 전체 얼굴 한번 보시고요. 한연마리아 100만원. 그러니까 기절 안 했겠어요, 우리 신랑이. 요런 조그만 아이가 뭐 몇십만 원도 저렴한 아이라 하니까 100만원 하면 막 벌벌벌벌 떨더라고요. 정말 그게 뭔데 그렇게 비싸냐고. 12cm입니다. 139번이고요. 지금은 저보다 이 아이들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복륜이고요. 제가 많이 좋아라 합니다. 그냥 좋아요, 여러분. 이유도 없어요.
에보니는 속잎장에서는 녹이 강하다가 아이가 클수록 이렇게 복륜으로 확실하게 나오는 형태를 띠는 아이들이 많아요. 에보니 종류 중에서 단연 환엽이 강합니다. 꽃 한 송이 피었어요. 꽃대도 피었고요. 에보니 복륜. 다음 아이는 아기를 보여드립니다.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이에요. 녹이 있고요. 그 녹이 밑으로 갈수록 복륜으로 숨어버렸습니다. 한엽 강한 아이고요. 엄마처럼 청청이 청청이 크게 크게 올라갑니다. 에보니 종류 종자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에보니는 또 마리아하고는 조금 틀려요. 그런데 구분법을 알려주세요. 제가 봐서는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은데 왜 에보니라 그러고 저 아이는 마리아라 그러나요? 구분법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에보니 종자 중에서는 정확하게 이름이 있는 아이가 있고 이름이 없이 그냥 에보니라고 하기 때문에 그 아이가 에보니가 되는 거지, 만약에 신품종이 났을 때 이 아이 번식하다가 변이가 전혀 다른 아이가 났을 때는 에보니라고 하겠죠. 근데 또 마리아하고 에보니는 또 비슷한 점이 정말 많아요. 사실은 제가 뭐 수백 수천 가지의 아이들을 보지만 별로 딱 뚫어지게 이 아이는 에보니, 이 아이는 마리아 하기는 애매한 그런 경계가 있습니다. 에보니 복륜 70만원 140번. 아, 엄마 보고 나니까 갖고 싶은 마음이 들죠? 네, 자제하세요. 가격은 높습니다. 높은 편에 속해요. 크기는 6.5에서 7cm에 들어가고요. 항공사진 보여드립니다. 11번 마리아입니다. 우리 영원한 친구, 변함없는 사랑받는 아이, 국민 다육, 국민 금다육이라고 해야 되나? 16만원이에요. 전체 입장에 금이 예쁘게 들어있답니다. 5cm 141번 되겠습니다. 2번이에요. 한엽스럽고 금 이쁘고 녹이 예쁜 아이 찾으시면 독특한 아이입니다. 녹이 나온 형태가 좀 그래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가격 25만원이고요. 오동통하니 좀 오랜만에 보는 아이 같아요. 6cm 25만원 142번이에요. 3번 볼까요? 이렇게 가까이 갑니다. 속잎장에서 나오는 금형태 보시고요. 위에서 아래로 전체 보고 계십니다. 가격은 30만원이에요.
크기는 9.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전체 잎장에 금이 다 들어있어요. 143번이랍니다. 44번 레오파드 화려함의 절정입니다. 그죠? 레오파드. 네, 금이 속립장 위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흰선, 노란선, 초록색 선 다양하고 예쁘게 나오니까 레오파드도 참 인기가 좋죠. 가격 17만원 됩니다. 9cm 나오는 아이 17만원. 레오파드 예쁜 아이 찾으시면 이 아이를 눈여겨봐 주세요. 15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성도 강하고 녹에 금이 하얀색 금이 확 뿌려졌어요. 또 하얀 눈이 내린 설백하고도 다릅니다. 가격 40만원 되고요. 하나에 데리고 가서 크게 크게 키워보세요. 가격은 40만원, 크기는 6cm, 잎장 반듯반듯 동글동글합니다. 145번 아이랍니다. 46번 마리아 복륜이죠. 가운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가운데만 녹이 탁 서 있을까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많이 키우잖아요. 저도 보기도 보지만 키우기도 키우는데 여러분 가운데가 녹이 있고 하얀색이 노란색이 그 아이를 감싸고 있는 건 찾아보기가 명품 아니고서는 어려워요. 정말로. 6cm 되는 아이 마리아입니다. 30만원이고요. 17번입니다. 엘콘 2두 아니라 요 옆에 이렇게 3두예요. 요 옆에 있는 아이 녹이 강하지만 이렇게 흰색을 물고 있고요. 요 엘콘은 또 이렇게 반듯해요. 그죠? 큰 아이가 이렇게 금이 거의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한 아이는 완벽한 복륜으로 나오고 다른 아이들은 근데 이렇게 끝에는 살짝 금이 있다요 하면서 이렇게 금을 드러내곤 하지만 두 아이는 아주 아주 금이 약하고 이 아이가 메인이랍니다. 가격 10만원에 드려요. 그래서 이 아이는 똑딱 분리를 해주면 나머지 아이들이 좀 더 빨리 커요. 그러면 또 이 아이 분리하고 이 아이 분리하면 새 아이 가지고 또 왜냐면 이 잎장에 금도 있으니까요. 제일 큰 언니부터 독립을 시켜야겠어요. 7.5 정도. 이 아이는 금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147번 되겠습니다. 8번 제이드 스타입니다.
달림이가 또 좋아해요. 큰 대품으로 키우고 싶은 아이죠. 근데 또 작았을 때 잎꽂이 때문에 똑딱똑딱 따기는 하는데 이 아이는 컸을 때가 정말 예뻐요. 돌돌돌돌 돌기 때문에 그런가요? 가격 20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7cm 나오고 청수 나옵니다. 그래서 달림 저는 잘 모르겠으니까 어느 정도 잎장을 떼서 보내주세요. 잎꽂이 한번 해볼게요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러면 저희들이 잎을 똑딱똑딱 떼서 여기 속잎장은 남겨놓고 배송도 해드립니다. 148번 제이드스타 20만원 됩니다. 9번이에요. 엘콘이 새 아이가 있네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뻐요. 그래도 그죠? 금이 조금 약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그리고 밑에 숨어있는 아이 고개를 살짝 이렇게 속잎장에서 이렇게 금이 복륜으로 나오고 있고요. 요 한 아이는 네, 제가 찾아보니까 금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금혈통이라서 한번 발현해서 후발성으로 돌아 나오는 경우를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새 아이 분리가 요 똑딱똑딱 분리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크게 끝에서 끝으로 보면 한 8cm 3두입니다. 엘콘 가격은 20만원 되고요. 150번 스타보스 13만원입니다. 한엽처럼 둥글둥글 반듯해요, 잎장이. 그리고 녹이 선명하고 금도 선명합니다. 여기 녹 부분은 희끗희끗 서치듯 나오는 아이가 있고요. 아, 동그래요 진짜. 스타보스와 플라멩고를 여러분 착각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달라요. 계속 보시면 달라 보이더라고요. 달림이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만지고 키우다 보니까 자연히 알아지더라고요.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나오는 스타보스, 가격은 13만원. 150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랍니다. 두 아이 영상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비교해 드릴게요. 꽃대 꽃조차도 이렇게 이쁘다. 핑크꽃, 그죠? 멀로입니다. 멀로는 파스텔 수채화 같은 느낌이 들죠. 한엽성도 강하고요. 옆에는 네, 멀로하고 비슷한 율의 색깔을 띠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예쁜 아이는 정말 예뻐요. 오팔리나도 복륜으로 핑크빛 물속에 은은한 녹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멀로 오팔리나 비교가 이래 나란히 되면 여러분 구분이 아주 뚜렷해요. 그죠? 작았을 때는 물론 조금 헷갈릴 수는 있지만 입장이 완전 틀리고 약간 금과 녹도 구분이 뚜렷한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꽃이 너무 이쁘다 여러분. 꽃을 봐야 되겠다. 이렇게. 그죠? 아, 꽃대에 나오는 꽃이 다 여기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일요일입니다. 편히 쉬시고 여러분 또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떠나갑니다. 달님이.